안녕하세요. 여기는 경기도 용인에 위치한 신원CC입니다. 에벤에셀, 데이비드, 솔로몬의 27홀로 구성된 회원제 골프장입니다. 여기는 스타트 광장이고요. 연습 그린도 아주 깔끔하게 잘 조성이 되어 있네요. 먼저 에벤에셀 코스로 가겠습니다.
공략 지점은 뭐 가운데겠죠.
에벤에셀 1번홀 파4 360m입니다. 바로 저기 오른쪽에 나무를 향해서 치시면 됩니다.
자,
여기는 세컨 지점이고요.
지점. 우그린.
그린은 two 그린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우그린을 씁니다.
아이고, 큰일 났네. 좌그린이 훨씬 넓어요.
좌그린이 훨씬 넓더라고요.
우그린 뒤로 넘어가면 3퍼팅가 되는데.
그린 뒤로 공간이 많이 없으니까 조심하세요.
예, 키 큰 나무.
에벤에셀 2번홀 파5 482m입니다. 방금 들으신 것처럼 저 앞에 있는 키 큰 나무, 저 예쁘게 생긴 나무를 향해서 치시면 됩니다.
저기 철탑 나무의 오른쪽.
쭉 갔다가 오른쪽으로 갔다가 다시 왼쪽으로 흐르는 코스죠. 지금 여긴 세컨 지점이고요. 저기서 오른쪽인 저쪽을 향해서 쳐야 됩니다. 그리고 나면 다시 왼쪽에 그린이 자리를 잡고 있죠. 여기는 그린이고요.
오! 들어갈 뻔했어. 코스가 아름다운 에벤에셀 3번홀. 아, 꼭 앞으로 지나가고 이제 좀.
촬영하고 있는데 앞으로 가고 있는 저놈.
그러니까 모자이크 처리하기 귀찮단 말이야.
양쪽에 해저드가 있다고 쫄지 마시고요. 저 앞에 빨간 바지, 저 앞에 빨간 바지 입으신 분 공 잘 치시는 분인가 봐요.
저기 빨간 바지 있는 데 치면 되겠네요.
그쪽이 바로 가운데 지점입니다. 거기를 향해서 치시면 되죠.
세컨 지점.
여기는 세컨 지점입니다.
여기가 몇 몇이래? 아, 140, 150 지점. 아, 나는 100 남았어. 100 지점.
저는 좀 공이 좀 잘 맞았죠.
그린 주변은 오르막. 아이고, 그 외에는 정면 조그만
여기도 우그린이 상당히 조그맣습니다.
완전 기역자로 꺾어진 dogleg 홀이네.
회원님은 저 손님들 뒤에 숨어있는 소나무 색으로 있죠.
저기
저 화살표에 있는 소나무를 넘기기 위해서 170에서 180이면 넘어간다고 합니다.
저 멋진 소나무 쪽으로 치라 이거죠.
그래서 그쪽을 공략하라고 하고요. 거리가 안 나시는 분은 옆에 동그란 나무를 향해서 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꺾인 지점에서 170 남았답니다.
여기가 바로 꺾인 지점. 완전히 기역으로 꺾인 지점이죠.
그린 뒤에 벙커가 있어. 거기 들어갔어. 파3 115?
앞에 있는 해저드 걱정하지 마시고요. 없다 생각하고 무조건 파3는 그린의 가운데를 공략하는 것이 정석. 마침 핀도 가운데 꽂혀 있네요.
여기는 좌그린, 우그린. 잘 왔네.
나이스 터치.
278이야.
에벤에셀 6번 홀 파4 294m입니다.
가운데 보고
티샷 지점에서 페어웨이가 잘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상당히 넓으니까 마음 편하게 가운데를 향해서 힘껏 날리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잘 쳤죠?
OBT second 지점 80 정도.
여기가 바로 세컨 지점입니다.
어? 파4홀인데 그냥 뭐 다 왔네.
제 공은 많이 왔지만 위험했네요.
여기가 높은 쪽 내리막. 저기 또 빨간 바지?
에벤에셀 7번 홀 파5 488m. 역시 또 빨간 바지. 저분이 가운데에 계시네요. 저기입니다. 바로. 살짝 솟아오른 노란 부분, 저기를 향해서 치시면 됩니다.
샷. 세컨 지점.
여기는 세컨 지점이고요.
또 솟아오르긴 뒤에
세컨 지점에서는요, 잘록하게 개미허리처럼 들어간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저기입니다. 저기에 오른쪽 나무를 향해서 치시면 바로 바깥으로 나갑니다.
저기 맞네.
그쪽으로 치시면 안 되고요. 나무의 왼쪽을 향해서 꼭 치셔야 합니다. 나무를 넘겨보겠다는 욕심을 부리면 100% 죽습니다. 벙커에 빠진 내 친구.
Nice on.
아유, 잘 나왔네요.
150에서
에벤에셀 8번 홀 파3 164m입니다.
가운데 벙커를 조심하세요. 이게 저기서부터 이쪽으로 내리막이었는데 여기서도 이렇게 내리막이에요.
평평해 보이지만 이쪽 저쪽으로 경사가 있습니다.
뭐야, 왜 이렇게 멀어 근데?
에벤에셀 9번 홀 파4에 343m. 이것도 역시 우 dogleg 홀이죠.
저 앞에 조그만 나무 오른쪽 치면 되나요?
저 앞에 보이는 조그만 나무의 오른쪽을 향해서 치라고 합니다.
세컨 지점.
바로 저 앞에 보이는
너무 잘 봐줬어야지.
꺾여 있는 지점.
저 조그만 나무죠.
와우.
그렇게 되면 여기쯤 떨어지게 됩니다.
아, 근데 오픈 160 저게 OBT 좌그린 우그린 옆에 우측에 벙커.
여기가 바로 세컨 지점이고요.
좌그린은 뒤에 벙커 조심.
들으셨죠? 그린 뒤에 벙커가 있는 홀이 간혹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자, 버디 try 할 차이.
실패. 데이비드 홀로 넘어왔습니다.
데이비드 1번 홀.
파4 338m입니다. 여기도 역시 우측 dogleg 홀인데요.
잘 안 보인다, 저 나무.
오른쪽에 보이는 나무를 넘겨보겠다는 욕심을 부리시면 100% 죽습니다.
아, 오른쪽이 워터에 젖구나. 저기 안 보이는 곳이.
좌측에 있는 나무의 오른쪽을 향해서 잘 치시면은요, 바로 요 지점, 여기에 떨어지게 되죠.
세컨 지점. 야, 이 세컨 지점 막상 와보면 더럽게 네. 아, 세컨 지점.
욕심을 부리시면 바로 오른쪽에 보이는 해저드에 쏙 들어갑니다.
분수도 멋있고 코스도 멋있고.
아, 아까비.
야, 여기 그린의 경사가 그냥 이렇게 흐르는 게 장난이 아니다. 롱 홀 파5.
데이비드 2번 홀 파5 494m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 동그란 나무를 향해서 힘껏 날리세요. 아, 우리 친구 잘 쳤습니다.
샤.
역시 살짝 오른쪽으로 휘어지는 홀이죠.
세컨 지점.
저 앞에 뾰족한 나무, 바로 조나무입니다.
야, 여기 서든 지점인데 퍼킹 지점이구나, 여기가.
조나무의 왼쪽을 향해서 쳐야겠죠. 저 나무를 넘겨보겠다는 욕심도 역시 금물입니다.
제일 뒤에 거를
파4. 야, 여기도 지그재그 홀이네.
데이비드 3번 홀 파4 328m 코스가 S자 왔죠.
지그재그.
왔다 갔다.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갔다가.
그럴 때는 코스의 가운데를 향해서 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컨 지점. OBT 지점.
여기죠. 세컨 지점입니다.
아이, 아까비. 155래.
데이비드 4번 홀 파3 156m입니다.
파3인데.
앞에 보이는 나무가 약간 좀 신경 쓰이긴 하지만 없다 생각하고 자신있게 치시면 이렇게 벙커에 들어가나요? 하하.
네, 카트.
데이비드 5번 홀 파4 312m입니다.
네, 저 동그란 나무.
앞에 보이는 저 동그란 나무를 향해서 치는 겁니다.
지죠.
저기까지 절대 안 갑니다. 바로 저 나무였죠. 그리고 거의 저 나무까지 치면 그린까지 다 간 게 되니까 그쪽 나무를 향해서 치라는 얘기였죠.
어우, 멀다, 여기는. 그림 되게 크다. 어디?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니은자로
데이비드 6번 홀
네네네.
여기서 바로 왼쪽에서 치는 거죠.
파4입니다. 여기는 캐디님 말 잘 들어야 돼요.
밑으로 넘겨서 치라.
거리가 나시는 분은 빨간 쪽을 향해서, 거리가 안 나시는 분은 파란 쪽을 향해서 치시는 겁니다.
아, 여기가 아니라 아예 여기?
사람을 가격하시면 니은자 요
저 나무 위를 넘겨서 치시면 아주 잘 갑니다.
이렇게 해서 만약에 슬라이스가 나도 괜찮잖아, 그죠?
혹시나 하고 오른쪽으로 치시면 뺑 돌아서 가게 되는 거죠.
역시 골프장에서는 캐디님 말을 잘 들어야 돼.
이렇게 잘 옵니다. 저는 캐디님 말 듣고 여기서 버디했습니다.
7번 홀 파3 80의 앞바람.
데이비드 7번 홀 파3 191인데 앞바람이 많더라고요.
우와, 장난 아니다. 오, 파3 진짜 길다 여기.
아주 긴 파3죠.
여기는 밑으로 뚝 떨어지는 홀이죠.
데이비드 8번 홀 파5 503m입니다.
여기 레이디 티를 향해서 치라고.
세컨 지점을 조금 지나서부터는 급경사 내리막이 있는 아주 이색적인 홀이죠.
현지점.
가운데를 향해서 치시고요. 여기 바로 요 밑으로 가면 내리막인데 거리가 나시는 분은 내리막을 타고 공이 내려가서 세컨 볼이 경사지에 있을 가능성도 꽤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내리막이 탁 떨어지는. 서드 지점. 오, 저 오르막.
저 오르막에서 요렇게
다시 또
밑에 페어웨이는 넓은 편이죠. 신원CC의 페어웨이는 대부분 다 넓습니다.
이거 마지막 9번 홀 파4.
데이비드 9번 홀 파4 326m.
그냥 가운데를 보고 쳐라.
볼 것도 없이 가운데를 향해서 또 빨간 바지.
세컨 지점.
여기가 세컨 지점이고요.
네.
데이비드 홀이 끝났습니다. 다른 날 솔로몬 코스를 왔습니다.
저 동그란 나무를 보고 쳐라. 240 저기까지.
들으셨죠? 솔로몬 1번 홀은 바로 저기를 향해서 치면 됩니다.
그러니까 아유, 절대 안 가지. 아마추어들이 어디 저기까지 가.
여기는
세컨 지점 여기서 한 130 남았다고 하네요.
들으셨죠?
내 볼은 저기. 와우.
Two 그린. 여긴 오늘은 좌그린을 씁니다. Nice. 파4 350 몇 메타.
솔로몬 2번 홀 파4 330m 좌우 해저드 가운데 보이는 벙커를 향해서 치시면 됩니다.
좌우 해저드 330 몇 메타. 빨리빨리.
쪽이죠. 아유, 잘 갔네요.
잘 친 것 같은데? 지점 해저드 티 지점. 여기가 몇이라고요? 150. 너 니공 앞 그린. 파3 160.
솔로몬 3번 홀 파3 159m입니다.
어우, 저 왼쪽에다 꼽아놨네. 가운데 벙커를 조심하세요.
좌그린이니까요.
그린.
이번에는 좌측을 향해서 잘 공략을 해야죠.
좌그린의 좌측이 높고 이렇게 구깃구깃하게 2단으로 생겼어요.
또 아까비.
4번 홀. 카트길 오른쪽으로 치랍니다. 근데 쟤는 분명히 왼쪽으로 칠 거예요. 보세요.
파5 448m 카트길의 오른쪽을 향해서 치라고 했습니다.
왼쪽이죠? 세컨 지점 240 남았답니다. 여기서. 와우.
꺾인 지점에서부터 240 남아서 쭉 스트레이트로 뻗은 홀이죠.
멀다. 서드 지점. 페어웨이 진짜 넓죠. 여기서 한 120 남았다고 합니다.
여긴 서드 지점이고요.
어프로치 준비한 김선수.
여긴 그린 근처입니다.
어우, 잘했네. 이야, 잘했다. 파4 280m.
솔로몬 5번 홀 파4 312m입니다.
그것도 없이 가운데.
코스의 정 가운데를 치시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페어웨이가 상당히 넓고 시원하죠.
세컨 지점. 우리 친구는 벙커에 들어가시고 여기 한 120 지점 되겠네. 이거 100말도 있잖아. 파4 300 몇십이요?
솔로몬 6번 홀 파4 343m입니다.
340. 좌우 오비. 좌 dogleg.
나무 저기 벙커를 향해서 벙커를 살짝 넘긴다는 생각을 갖고 치시면 됩니다.
네, 세컨 지점 오비 T자리. 내 공은 요 앞에 있는데 150. 저기 있네요, T가. 들어.
이번엔 솔로몬 7번 홀 파3 185m입니다.
파3 174. 벙커. 잘 쳤지? 벙커. 벙커는 벙커야. 온그린이지.
온그린이 맞고요.
가운데를 향해서
솔로몬 8번홀 파5 518m입니다.
쳐라.
저기 언덕부터는 내리막이 되겠습니다. 언덕의 가운데를 향해서 치시면 되고요.
오, 좋아. 세컨 지점.
여기가 세컨 지점이고요. 요거 세컨 지점을 지나서 저기 언덕 넘어서부터 살짝 내리막이 시작됩니다.
OBT에 오니까 핀이 보이네.
이제 핀이 보이죠?
OBT에서 한 220? 여기는 서드 지점. 120 정도 남은 지점입니다. 네. 저기 예쁘게 생긴 나무 보면 되겠네, 저기.
솔로몬 9번 홀 파4 361m.
하얀 말뚝. 저기가 140밖에 안 돼?
저 앞에 있는 예쁘게 동그란 나무, 저기서 140이 남았다는 뜻이죠.
세컨 지점. 여기가 한 140, 50 지점. 150 지점이네, 여기가.
여기가 바로 세컨 지점이고요. 쭉 오르막으로 형성되어 있고 그린까지도 오르막으로 되어 있습니다.
엄청 오르막에 있죠.
이렇게 해서 솔로몬 9홀도 리뷰를 마쳤습니다. 영상이 어떠셨는지요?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